안녕하세요. 음악극 합체 음성소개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본 공연의 음성소개 대본 작성과 감수, 낭독을 함께 맡은 음성해설 작가 서수연이고요. 대본 작성, 감수 및 편집은 구태훈님이 수고해 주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합체에 관한 기본 내용과 등장인물, 의상, 소품, 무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합체는 박지리 작가의 장편소설 원작을 각색하여 음악극으로 담아낸 작품으로 극본은 정준, 연출 김지원, 작곡 강수빈, 안무는 김명재가 담당했습니다. 합체에는 이성민, 박정혁, 라준, 정다희, 김범진, 김혜정, 정경훈, 신성수, 금재선, 윤찬혁, 김지윤, 현혜선이 출연하고요. 또 7명의 연주자가 무대에서 라이브로 함께 음악을 연주하는데요. 지휘, 첼로, 건반은 강수빈, 드럼 김호용, 베이스 윤주순, 기타 정상욱, 플루트 임동근, 건반 서정인, 권세린입니다. 그리고 성지윤, 송윤, 정은혜, 이수현, 우내리는 수어통역 배우로 출연합니다. 쌍둥이 형제 오합과 오채는 성적부터 성격까지 완전히 딴판인데 닮은 구석이 하나 있다면 반에서 1, 2번을 다투는 작은 키뿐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생 채는 동네 약수터에서 계룡산에서 도를 닦았다는 계도사로부터 키 크는 비기를 전수받고 형 합을 설득해 함께 계룡산으로 수련을 떠나게 되죠. 본 음악극의 관람 시간은 약 100분이며 2022년 9월 15일 목요일부터 9월 18일 일요일까지 국립극장 달오름극장 무대에 오릅니다. 목요일과 금요일은 오후 7시 30분, 토요일과 일요일은 오후 3시에 관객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무장애 공연인 음악극 합체는 다양한 사람들과 더 가까이 호흡하기 위해 접근성을 높이는 일환으로 수어 통역뿐 아니라 9월 17일 토요일 오후 1시 30분에는 무대를 직접 경험해보는 터치 투어도 제공합니다. 또한 본 음악극은 주변 상황, 등장인물의 행동, 장소, 시간 등을 설명하는 전통적인 음성해설의 기능을 극중인물인 지니의 대사로 재구성했습니다. 지니는 더 나아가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등장인물의 심리묘사까지 하는데요. 공연의 접근성을 높이는 배리어프리의 확장성과 다양성을 보여줄 뿐 아니라 듣는 재미도 배가시킵니다.
다음은 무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무대는 가로 12m 약 17걸음, 세로 10m 약 14걸음의 규모로 반원 모양의 높고 낮은 계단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마치 깊은 골짜기와 험준한 계룡산의 산세를 형상화한 듯한 모양인데요. 이러한 계단 제일 위에는 나무 67그루가 나란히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엔 몸통이 약간 휘어진 고목 한 그루가 멋지게 자리 잡고 있어요. 배우들은 반원 모양의 계단식 세트를 오르내리며 상황에 맞게 공간을 바꿔 활용합니다. 먼저 앉아 계신 곳에서 오른쪽에 마주하는 공간부터 설명드릴게요. 오른쪽 넓은 공간엔 농구 골대가 있어서 학생들이 체육 시간에 농구를 하는 장소로 활용되고요. 뒤편 폭이 넓은 4개 계단은 교실이 됩니다. 그리고 두 칸을 더 올라가면 그 위에 고목이 있는데 이곳은 계도사가 있는 북쪽 약수터로 사람들이 약수통을 들고 오가기도 합니다. 고목 뒤에는 지휘자를 포함해 7명의 밴드가 자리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악기는 첼로, 드럼, 기타, 베이스, 플루트, 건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왼쪽으로 가서 다른 공간을 소개해 드릴게요. 제일 왼쪽에 있는 바닥 공간은 합체 형제와 엄마의 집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안전난간대가 달린 7단짜리 층계가 있는데요. 이 계단을 올라가면 아빠의 공간이 나옵니다. 아빠는 이곳에서 저글링 등 쇼에서 선보일 묘기를 연습하죠. 그리고 객석에서 봤을 때 아빠의 공간에서 대각선 오른편에 벤치와 테이블이 있는데요. 이곳은 지니의 라디오 방송 부스고요. 그 옆으로 악단이 자리해 멋진 연주를 들려줍니다. 음악극 합체 무대에는 아주 멋진 공간이 숨겨져 있습니다. 장치를 이용해서 세트를 아래로 내리면 합체 형제의 집 있는 공간이 동굴로 바뀌게 됩니다. 합체 형제는 이곳에서 짐을 풀고 수련할 준비를 하죠. 이때 물줄기가 쏟아지는 폭포 모양의 세트도 함께 내려와서 무대 중앙에 위치합니다. 아주 멋진 폭포가 만들어지는데요. 이곳에서 합체 형제는 신나게 물놀이를 하기도 하죠. 다음으로 등장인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들으실 등장인물 소개는 배우들의 목소리로 직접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합을 연기하는 배우 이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계란형 얼굴에 옅은 쌍꺼풀이 있고 약간 처진 눈을 가졌습니다. 머리는 앞머리를 내려 이마를 자연스럽게 덮고 있습니다. 합은 하복을 입는데 모범생답게 베이지색 교복 상의에 짙은 갈색 넥타이를 매고 학교 체육복 바지를 입습니다.
체육 시간엔 남색 체육복 차림인데요. 팔과 바지에 노란색 세로줄 무늬가 있고 가슴에도 노란색 포인트 무늬가 있습니다. 체육복 역시 상의 지퍼를 끝까지 채워 단정하게 입죠. 그리고 수련을 위해 산에 갈 때는 베이지색 반팔 티셔츠에 체육복 바지를 입고 검정색 컨버스화를 신습니다. 그럼 공연장에서 만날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체 역할을 맡은 배우 박정혁이라고 합니다. 저는 갸름한 얼굴형에 피부가 흰 편이고 쌍꺼풀이 있는 큰 눈을 가졌습니다. 머리는 앞머리를 차분하게 내린 스타일입니다. 채는 합과 달리 넥타이를 매지 않고 교복 상의 단추를 다 풀어헤쳐서 안에 받쳐 입은 짙은 빨간색 셔츠가 그대로 보이는데요. 이 셔츠에는 체게바라의 얼굴이 그려져 있습니다. 체육복도 단정한 합과 달리 체게바라 티셔츠에 체육복 바지만 입고요. 수련 시에는 파란색, 빨간색, 흰색 줄무늬 티셔츠, 체육복 바지, 초록색 컨버스화를 착용합니다. 그럼 체에 대한 소개를 이만 마치고 본 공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계도사 역할을 맡은 배우 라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키 183cm에 풍채가 좋고 둥근 얼굴형, 옅은 쌍꺼풀이 있고 피부톤은 하얀 편입니다. 제가 맡은 계도사는 노인 분장에 덥수룩한 흰 머리 가발을 쓰고 흰 턱수염이 있습니다. 상의는 흰 소매의 셔츠를 입고 그 위에 엉덩이를 덮은 도복 상의를 걸치고 있습니다. 하의는 마로 만든 도복 바지를 종아리 중간까지 접어 올려 입고 흰 고무신을 신습니다. 계도사는 갈색 나무 지팡이를 늘 들고 다니는데요. 길이 1m, 지름 4cm 정도 굵기에 울퉁불퉁한 모양으로 손잡이는 둥글게 휘어져 있습니다. 계도사는 이 지팡이를 휘두르거나 사람의 목에 걸어 끌고 가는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합니다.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고 본 공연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디오 DJ 지니 역할을 맡은 배우 정다희입니다. 후!
지니는 음성 해설의 기능을 접목한 조금 특별한 배역입니다. 그래서 상황과 동작을 설명해주고 더 나아가서 다른 등장인물의 마음 상태까지 알려주죠. 저는 계란형 얼굴에 쌍꺼풀 없이 살짝 치켜 올라간 눈, 그리고 큼직한 입매를 가졌습니다. 머리는 단발보다 약간 긴 정도입니다. 극중 지니는 헐렁한 갈색 계통 체크무늬 남방에 베이지색 슬랙스를 입고요. 갈색 로퍼를 신고 있습니다. 지니는 라디오 DJ 역할이기 때문에 헤드폰과 방송용 마이크를 소품으로 사용하는데요. 마이크는 파열음을 잡아주는 윈드스크린이 달린 스탠드형입니다. 여기까지 제가 맡은 라디오 DJ 지니에 대한 소개를 마칠게요. 자, 그럼 극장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빠 역할을 맡은 배우 김범진입니다. 저는 가무잡잡한 피부톤에 입술이 두툼한 편이고요. 키는 130cm입니다. 머리에 포마드 기름을 발라 가지런하고 정갈하게 정돈한 아빠는 아이보리색 셔츠에 노란 나비 넥타이를 메고 저글링 공이 들어가는 주머니가 6개 정도 달린 녹색 조끼를 입습니다. 푸른색 바지는 노란색 세로줄이 있습니다. 신발은 하늘색 연보라색에 광이 나는 정장 구두를 신고요. 그리고 출근 때는 챙이 달리고 띠가 둘린 파란색 중절모를 쓰고 공연 때는 끝이 두 갈래로 나뉘고 그 끝에 빨간 방울이 달린 광대 모자를 씁니다. 노란색 바탕에 초록색, 빨간색 등 알록달록 물방울 무늬가 화려한 모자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아빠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고 본 공연에서 뵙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음성 소개를 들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엄마를 연기하는 배우 김혜정이에요. 저는 계란형 얼굴에 쌍꺼풀 진 큼직한 눈을 가졌는데요. 활짝 웃을 때는 눈이 초승달 모양으로 변하며 윗니가 하얗게 드러납니다. 그럼 엄마의 극중 모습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엄마는 반묶음한 머리에 상의는 어깨에 둥근 퍼프가 있는 초록색 체크무늬 블라우스, 하의는 노란 바탕에 흰 꽃무늬가 가득한 긴 스커트를 입습니다. 머리에는 와인색의 폭이 넓은 머리띠를 하고 커다란 빨간색 리본이 달린 슬리퍼를 신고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엄마에 대한 소개를 모두 마치고 저는 본 공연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릴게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담임쌤과 라디오 사연남 유성민, 남학생, 그리고 나무 역을 맡은 배우 정경훈입니다. 저는 갸름한 얼굴형에 약간 옆으로 긴 눈, 얇은 입술을 가졌고 체형은 다부진 편입니다.
제가 연기하는 담임쌤은 6대4로 깔끔하게 빗은 머리에 네이비색 정장 바지, 광나는 밤색 정장 구두를 말끔하게 착용합니다. 라디오 사연남 유성민을 연기할 때는 회색과 하늘색이 섞인 체크무늬 남방에 청바지를 입고 검은색 책가방을 맵니다. 남학생 역할을 할 때는 학교 체육복에 헤어밴드를 하고요. 떡갈나무 역할을 할 때는 나무를 의인화한 의상을 입는데요. 계룡산에서 대사 없이 춤을 출 때 착용합니다. 상의는 나무의 몸통을 연상시키는 짙은 갈색이고 하의는 초록색의 사선무늬가 있는 통바지입니다. 그리고 잎을 연상시키는 초록색 천을 허리에 두르고 검은색 댄스화를 신죠. 그럼 이상으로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구병진과 인부, 나무 역을 맡은 배우 신성수라고 합니다. 저는 키가 큰 편이고 갸름한 얼굴형의 이마가 넓고 눈은 약간 처졌어요. 머리는 5대5로 가르마를 타 자연스럽게 내린 스타일입니다. 구병진 학생은 교복 차림인데 파란색 티셔츠 위에 교복 셔츠는 넥타이를 매지 않습니다. 빗자루와 쓰레받기를 들고 일하는 인부 역할을 할 때는 초록색 모자, 체크무늬 남방, 작업용 작업바지, 안전화를 착용하죠. 그럼 여기까지 구병진과 인부에 대한 소개를 모두 마치고 저는 본 공연에 먼저 가서 여러분을 기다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관객 여러분. 배우 금재선이에요. 저는 체육쌤 송진원 관리자 바위 역할로 인사드릴 예정입니다. 저는 진한 눈썹에 쌍꺼풀 없이 부리부리한 눈을 가졌고 피부는 좀 까무잡잡한 편이에요. 체육쌤은 기능성 티셔츠, 파란색 나이키 운동복 세트, 빨간 호루라기, 운동화를 착용하고 송진원 학생을 연기할 땐 교복 하복에 컨버스화를 신어요. 관리자는 흰 셔츠에 파란 넥타이, 반팔 근무복을 입습니다. 바위 역할을 할 때는 계룡산을 형상화한 계단에서 대사 없이 춤을 추는데요. 의상은 마치 바위를 의인화한 것 같이 채도를 달리한 회색의 소매와 바지는 울룩불룩한 모양입니다. 그럼 본 공연에서 만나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우 윤찬혁입니다. 저는 고등학생 이상진, 트럭 운전사, 순경, 그리고 나무 역할입니다. 저는 이마가 시원하게 넓고 눈이 크며 피부는 하얀 편입니다. 이상진 학생은 교복 차림이고 트럭 운전사는 야구모자, 반팔 티셔츠 위에 회색 체크무늬 남방, 체육복 바지를 착용합니다.
순경은 제복 차림인데요. 남색 모자를 쓰고 어깨엔 견장, 가슴 주머니엔 흉장이 달린 파란색 반팔 상의를 걸칩니다. 또 파란색 넥타이와 짙은 남색 바지, 검은색 정장 구두를 착용합니다. 이상이고요. 그럼 본 공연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하유나와 여자 1 바위 역할을 맡은 배우 김지윤입니다. 저는 아담한 체형에 머리카락이 등을 덮을 정도로 깁니다. 하유나 학생은 머리를 포니테일로 묶고 목에 갈색 리본이 달린 하복 교복에 갈색 체크무늬 치마 아래 체육복을 받쳐 입습니다. 여자 1은 머리를 틀어올려 집게핀으로 고정한 업스타일의 등산복 차림인데요. 연분홍색의 선캡, 꽃무늬 스카프, 점퍼, 등산 바지, 운동화를 착용합니다. 그럼 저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본 공연에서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현혜선입니다. 저는 여학생, 여자 2, 사모님, 며느리, 개울 역할을 맡았습니다. 저는 둥근 얼굴형에 이목구비가 오밀조밀한 편입니다. 여학생은 머리를 포니테일로 묶고 하복을 착용합니다. 여자 2는 야구모자, 선글라스, 꽃무늬 스카프, 등산복을 착용하죠. 사모님은 틀어올린 머리에 호피무늬가 들어간 실크 블라우스와 앞트임 치마, 핸드백, 구두를 착용하고 며느리는 블라우스와 긴 카디건, 주름 치마를 착용합니다. 마지막으로 계룡산 자락을 흐르는 개울은 흐르는 물을 연상시키듯 하늘거리는 옅은 푸른색과 짙은 파란색 원단을 교차시켜 만든 의상을 착용합니다. 이상으로 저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저는 본 공연에서 여러분들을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극중 합의 수어 통역을 맡은 성지윤이에요. 먼저 저희가 하는 일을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저희 수어 통역 배우는 총 5명으로 실제로 배우들과 같은 옷을 입거나 배우들이 착용하는 머리띠 등 특색 있는 소품을 똑같이 착용한 후 그림자처럼 배우들과 같이 움직입니다. 수어로 연기하고 같이 안무도 하죠. 저희들의 목소리는 들을 수 없지만 몸짓과 표정으로 함께 호흡합니다. 저는 합이 입는 체육복 상하의를 입고요. 합이 입는 것처럼 상의 지퍼를 끝까지 채우고 입는답니다. 신발도 합의 것과 같은 검은색 컨버스화를 신어요.
그럼 극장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체의 수어 통역을 맡은 송윤이라고 합니다. 저는 체가 입는 것처럼 학교 체육복 안에 체게바라 얼굴이 그려진 짙은 빨간색의 반팔 티셔츠를 받쳐 입고요. 체육복 상의 지퍼는 채우지 않고 소매는 팔꿈치까지 걷어올립니다. 신발도 역시 체와 같은 초록색 컨버스화를 신습니다. 여기까지 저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엄마, 아빠, 계도사의 수어 통역을 맡은 정은혜라고 합니다. 우선 저는 기본적으로 갈색의 하늘하늘한 반팔 카라티에 고동색 슬랙스를 단정하게 입고 갈색 로퍼를 신습니다. 아빠 역은 아빠와 같은 파란 모자를 쓰고 아빠가 공연을 할 때는 저글링 공을 연상시키는 알록달록하고 커다란 링들로 연결된 속치마 모양의 패치코트를 착용합니다. 엄마는 기본 복장에 엄마의 와인색 머리띠를 하고 계도사는 위에 도복 상의를 걸친답니다. 이상 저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 본 공연에서 뵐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극중 지니의 수어 통역을 맡은 이수연이에요. 저는 지니와 비슷한 헐렁한 갈색 계통의 남방에 베이지색 슬랙스를 입고 갈색 로퍼를 신는답니다. 그럼 무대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합, 체, 엄마, 아빠, 계도사, 지니를 제외한 모든 배역들의 수화통역을 맡은 우내리라고 합니다. 저는 갈색 반팔 남방에 고동색 슬랙스를 말끔하게 입고 신발은 밤색 로퍼를 신어요. 그럼 극장에서 뵐게요.
첫 번째 설명해 드릴 소품은 아버지의 공입니다. 공은 크기 약 60mm, 무게 약 90g 정도인데요. 손바닥에 쏙 들어올 정도의 크기입니다. 파랑, 빨강, 노랑 등 다양한 색깔들이 알록달록하게 섞여 있어요. 5개 정도는 아빠가 손에 들고 저글링 묘기를 하거나 주머니에 넣어두고 사용하고 15개 정도는 엄마의 바구니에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 설명해 드릴 소품은 라디오입니다. 가로 18.5cm, 세로 9cm, 높이 14cm, 가로가 약 한 뼘 조금 넘는 소형 라디오입니다. 나무 재질의 안테나가 달렸고 들고 다닐 수 있도록 손잡이도 달려 있어요. 라디오의 우측 하단에는 주파수를 조절할 수 있는 돌림형 버튼들이 있고 그 위로 아날로그 방식으로 현재 주파수를 알려주는 동그란 창이 있고요.
옆에는 꽃 모양의 스피커가 있습니다.
세 번째 소품은 맑고 큰 눈으로 활짝 웃는 개구리 얼굴 모양의 풍선인데요. 가로 82cm, 세로 67cm 정도로 품에 한 번에 안을 수 없을 만큼 제법 커다랗습니다. 이 풍선에는 공기보다 가벼운 헬륨가스가 주입되어 있어서 계속 둥실둥실 위로 떠오르죠. 극중에서는 투명한 낚싯줄을 연결해 사용합니다.
재밌게 잘 들으셨나요? 세심하게 선택된 위 소품들은 9월 17일 오후 1시 30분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터치 투어에서 직접 만져보고 느껴볼 수 있습니다. 그럼 터치 투어에서 다시 만날 것을 기약하며 이상으로 음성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